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도 날씨가 요즘같이 이런 날씨만 되면 정말 저도 살 것 같고 우리 아기들도 살 것 같습니다. 그죠 여러분? 오늘 휴일입니다. 안녕히 주무셨나요? 아유, 저렇게 햇님이 저렇게 제 영상 찍는데 도움을 주시네요. 오늘은 <laughs> 여전히 미세먼지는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앞산이 저렇게 형태만 저렇게 보이고요. 보이고 뿌였습니다. 바람이, 날씨는 포근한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저희들 여기 흙을 저는 이렇게 막 포대로 막 이렇게 쌓아놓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얘들이 막 바람에 막 날아가 가지고, 아유, 우리 라울 삼자미 한번 보세요. 햇빛 샤워 정말 잘하고 있죠. <laughs> 지금 저 바깥에는 일부 아이들, 제가 날씨가 너무 좋아 가지고요. 일부 아이들 이렇게 바깥에 내놓고 밤에는, 저녁에는 또 이렇게 바람이 조금 부니까 좀 차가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덮어뒀는데 이게 어디로 다 날아가 버렸는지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막 다 날아가 버렸어요. <laughs> 하나씩 그냥 슬슬슬슬 그냥 걸쳐놨는데 혹시나 싶어서 이렇게 지금 다 날아가 가지고요. 얘들이 홀라당 지금 알몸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알몸으로. 덮어놓은 담요는, 무릎 담요는 요 뒤로 다 날아가 버리고요. 얘들은 그냥 알몸으로 그냥 지들끼리 그냥 이렇게 있네. 그래도 냉해 입지 않고 잘 있습니다. 아유, 제가 이게 마미 입장에서 조금 과잉 보호를 하다 보니, 안 덮어줘도, 우리 마미는 안 덮어줘도 다 우리가 알아서 다 잘 자랄 텐데 왜 답답하고 이렇게 덮어줘 가지고는 하면서 회딱 회딱 막 다 뜯겨 버렸어요. 다 뜯겨 버리고 그냥 막 알몸으로 그냥 이렇게 지내고 있답니다. 아유, 우리 레티지아가 빨리 물이 좀 들어야 할 텐데 이제 얘들이 워낙에 영양분 많은 그냥 황토 흙에다 자라다 보니까 물은 들지 않고요. 막 파랗게 막 크기만 엄청나게 크게 올라오더니 이제 지금 요 이제 배양토, 제 황금 비율 배양토에 옮겨지고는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물이 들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laughs> 어이구, 요 이쁜 목대들 한번 보세요. 요 목대를 확 자를까 이렇게 제가 전에 영상을 찍으면서 그렇게 올렸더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자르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 그렇게 처지는 멋도 그 나름 멋이랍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안 자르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우리 구독자님들 말을 잘 듣잖아요. 아이고, 우리 흑계리 퍼플 딜라이트, 얘는 퍼플 딜라이트 얘는 얘만 뽑아서 그냥 동그랗게 심을까 하다가 밑에 자구가 요렇게 송송송송 많이 나오고 있어 갖고 쟤들 때문에 지금 또 뽑지를 못하네요. 요 흑계리도 이렇게 자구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쪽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얘는 홍용월인데, 용월인데 얘도 전부 여기 밑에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잎꽂이에요, 잎꽂이. 요 큰 아이들 옆에서 자꾸 뭐 한 개씩 떨어지는 거 제가 거기다 얹어 주었더니 요렇게 잎꽂이가 잘 되어서, 그래서 뿌리를 조금씩 더 흙에 묻어 주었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를 하지를 못하겠네, 저 자구 아이들 때문에. 아유, 우리 잎전은 분갈이를 해줬더니 꽃잎이 분갈이를 하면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된답니다. 그래서 꽃잎이 하엽이 되고는 안에 요 아이들은 단단하게 이렇게 새로 나오고 있어요. 아유, 우리 잎전. 요 아이들이 일부 요 아이들만 제가 바깥에 지금 노숙 빼가 벗겨서 그냥 노숙을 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바이솔 아이들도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뭐 밤에 덮을 일이 없으니까 그냥 바깥에서 우리 매화 바이솔, 아유, 너무너무 예뻐요. 재작년에 제가 매화 바이솔을 맨 요 화분에 이 정도 이래 있었어요. 근데 얘들도 물을 그렇게 주면 안 되는가 싶어서 물을 그 진짜 쨍쨍한 햇빛에 물을 갖다가 그냥 뭐 바이솔 아이들 물 주듯이 그냥 그렇게 줬어요. 그랬더니 얘가 싹 말라가지고요, 오므라 들어가지고 요렇게 오므라 들어가지고 진짜 지금 요 아이처럼 요렇게 몇 개 까닥 요래 했더니 그냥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지켜보니까 이렇게 들어보고 이렇게 농장에 구입한 농장에 가서 물었더니 얘는 물을 갖다가 한 일주일에 한 2번 줘야 된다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물을 안 줬으니 얘들이 뭐 다 말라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물을 잘 주고 있으니까 뭐 너무너무 잘 크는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요 아이도 그 용을 깐데 요 아이도 진짜 바위솔하고 거의 흡사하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같이 그 추위에도 같이 여기 같이 내놨으니까. 근데 냉이 안 입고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 요 이쁜 꽃무리들 오늘은 뭐 깨울 필요 없이 뭐 완전히 빼가 벗겨서 그대로 뭐 바깥에 놔뒀더니 저희들이 일어나 가지고 제가 오니까 저를 쳐다보면서 웃고 난리네요. 마음이 온다고. <laughs> 아이고, 우리 진주도 어제 지금 며칠째 바깥에서 이렇게 노숙 중입니다. 요 밑에까지 늘어떨어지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키워볼 거예요. 자, 바람이 이렇게 붑니다. 바람이. 이거 보세요. 바람이 뭐 완전히 벌렁벌렁 뭐 아이 뭐 하우스 뭐 비닐이 뭐 아직까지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아침 일찍이어서 지금 일중 비닐 어제 밤에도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요 저 바깥에 비닐은 저렇게 내리고 뭐 본드개 이런 거는 뭐 아예 뭐 지금은 안 덮고 있죠. 예. 아유, 이 바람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 밤에도 이렇게 바람이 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중 비닐을 내렸습니다. 내렸더니 바깥에 바람이 지금도 많이 불어요. 아이고, 우리 못노 한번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나 만상에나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아이고, 우리 이쁜이들, 우리 이쁜이들. 자, 이렇게 미란다, 오렌지 에보니도 요렇게 이쁘게 잘 이렇게 풀분에 심어서 지금 얘들 지금 자리 배치가 지금 할 때가 마땅 차나 가지고요. 그리고 슈퍼클론, 홍상생술, 슈퍼클론 1세대 마리아도 여기 밭대기에 심어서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물을 멀리서 이렇게 주었더니 아유, 이 완전히 황금 비율의 흙 밭대기에서 얼마나 잘 자랄까요? 아유, 바람이 많이 붑니다. 많이 불어요. 자, 이렇게 오늘도 우리 휴일 아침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또 이제 다음 주부터는요 계속 햇빛이 없더라고요. 비도 좀 한 두 차례 오는 것 같고요. 한 두 차례 비도 오는 것 같고, 그 햇빛이 하나도 없어요. 거의 완전 한 일주일을 그냥 구름 속에 우리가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참 걱정입니다. 우리 아가들은 햇빛을 밥을 삼아 먹고 이렇게 지내는 아가들이 근 일주일을 지금 햇빛을 못 보고 있어야 된다는 게 너무 지금 슬퍼요, 제가.
아이고, 요 밑에 아이들. 아이고, 우리 아보카도 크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요렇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살구미인이랑요. 요 아이는 살구미인입니다. 살구미인인데 거의 살구미인 무지랑 요렇게 같이 있다 보니 얘가 무지로 변하려고 그래요. 얘는 살구미인입니다. 살구미인인데 요 아이가 살구미인인데 요 아이도 살구미인이에요. 요 아이도 살구미인인데 요 아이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 거의 비슷하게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빨리 뽑아버려야겠네. 왜, 금이 무지로 변하면은 안 되잖아요. 왜 그렇지? 참네. 아이고, 요 뒤쪽에 아이들 킹마이더스 아이가 이렇게 튼실하게 목대 좀 보세요, 여러분. 목대 대단합니다. 너는 이름이 뭐냐? 자, 아, 석연하구나. 네가 석연하였구나. 어휴, 요 아이가 지가 석연하라고 그러네요. 석연아. 자, 여기는 골든글로우, 조이 이렇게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지금 얘들이 목대가 지금 잘라줄까 하다가 제가 잘라서 삽목을 할까, 목대가 너무 작년 여름에 얘들이 완전히 제가 선풍기로 말리고 막 난리를 했던 그런 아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웃자라 가지고 저걸 잘라줄까 어떻게 할까 그런데 농장에 키우는 석연아들도 보니까 목대가 저렇게 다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려고요. 그냥 둬도 되겠죠, 여러분? <laughs> 아이고, 우리 방울복란, 우리 저희 오빠가 만들어준 방무문 박대기에서 잘 자라고 있어요. 요번에 합식한 아이들 요렇게 잘 자리를 요렇게 잡고 있답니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제 요 밑에 쪽에 아이들이 바깥에 많이 나갔잖아요, 많이. 그래서 밑에 쪽에 여기가 햇빛이 정말 잘 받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 밑에 쪽에 이렇게 빨리 물 좀 들으라고. 아이고, 우리 덕이 사랑님은 가져가실 요 이쁜 아이들 햇빛 제가 샤워 잘 시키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오신다고 하셨는데 <laughs> 제가 잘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고맙게도 가지러 오신다고 해서 얼마나 제가 감사한지.
자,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이쁜 아이들, 요 이쁜 아이들 여러분들께 영상 올리면서 휴일 아침도 여러분들께 인사 마무리 드릴까 합니다. 아이고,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놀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과. 하지만 각자의 휴일이라도 이렇게 각자의 바쁜 일정이 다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laughs>